어차피 한 번 사는 거.
그거 했어요?
브이로그. <laughs> 전화, 네, 해요.
누가 보는 거예요?
술 취한 거 올렸던데.
어?
그냥 뭐 한잔 하면 뭐 이렇게 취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.
그걸 왜 울려 그러면?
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냥 일상적인, 전 되게 자연스러움을 추구해요. 마시다가 이제 좀 취하면 취한 대로 그냥 이렇게 인생 얘기도 하고.
아, 그럼 그냥 카메라 끄고 그냥 마시고 인생 얘기하면 돼. 그걸 꼭 굳이 카메라 켜가지고 굳이 뭐 이렇게 하면서 아, 나 취했어. 뭐 이렇게 왜 하냐고 이거를.
들었으면은 양반인데 아예 땅바닥에 놔두고 나 취했어.
그런 식으로?
아, 너무 부끄럽다 이거.
무슨 꽁꽁인 거야 도대체?
와, 이거 진짜.
너 카메라 대고 오빠 나 지금 만나러 올 사람.
아니, 그렇게는 안 하고.
사실 저도 끝까지 보고 싶었는데 내려놓고 야, 저 취했 여기서 못 보겠더라고요.
아!
나 지금 술 취해서 집에 못 갈 것 같아. 움직일 수가 없어. 누가 나 좀 데려다 줘요.
아니, 근데 제가 그렇게 되게 오글거리게는 저도 못해요.
뭘 뭐 이상한 거 하던데 이렇게 해갖고 딱 보여갖고 뭐야? 켜졌어?
아, 진짜.
켜진 거야?
아, 뭐야, 찍지 마.
아니, 그게 다 진짜 있는 그대로라니까요.
이걸 왜 하는 거예요?
아니, 진짜 내가 안 켜진 걸 모르죠.
여기 불 들어오면 몰라.
왜냐면 이거 켜졌나? 켜졌어요, 여러분? 이렇게 하는 거지.
나 진짜 그 연기가 연습하는 연기 연습?
연기 아니에요.
이게 뭐야? 켜졌어? 어머, 나 뭐 켜졌나 봐.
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
어떻게 맞잖아요. 이렇게 왜 하는 거예요, 그렇게 도대체? 켜진 거 누가 몰라.
와, 진짜 미치겠다.
할머니, 할아버지도 켜고 끄는 걸 아세요? 뭐는 개수작이야? 무슨 켜졌어, 켜졌어.